얘들아, 미국 최대 헬스케어 기업이 갑작스런 주가 하락으로 돈 벌 기회가 찾아온 거 알고 있었어? 그러니 일 분만 집중해봐. 안 보면 너네들만 돈 벌 기회 놓치는 거야. 삼촌이 말하려던 기업은 바로 미국 최대 의료보험사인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야. 얼마 전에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기존 씨이오였던 앤드루 위티 형님이 개인적인 사유가 있다며 갑자기 사임했어. 이 소식으로 최근 삼 일 동안 이십팔 퍼센트나 폭삭 떨어졌수다. 씨이오가 갑자기 바뀌니까 투자자들은 불안하다잉 하면서 주식을 던져서 많이 떨어졌지. 그런데 새 씨이오는 누구냐? 바로 스티븐 햄슬리 형님. 너네들이 알아야 할 게 이분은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씨이오직에 있으면서 회사 매출과 순이익이 모두 크게 증가했거든. 이천육 년 연말 주가는 약 사십이 달러, 이천십칠 년 말 주가는 약 백구십칠 달러. 이 기간 동안 주가는 약 삼백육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이는 연평균 약 십육 점 오 퍼센트의 복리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지. 덕분에 미국 최대 헬스케어 기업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어. 이렇게 과거에 성공적인 실적을 내봤던 씨이오는 앞으로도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 위기 또한 극복을 잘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. 또한 이 기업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십육 년 연속 배당금을 인상해요. 배당 성장주이기도 해서 장기 투자로 아주 바람직하지. 물론 최근 주도 산업이 에이아이이긴 하지만 앞으로 길게 봤을 때 바이오 붐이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. 왜냐고? 고령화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 노인 인구 많아지면 건강에 쓰는 돈은 계속 늘 수밖에 없어. 치매 치료, 암 치료, 노화 치료, 수명 연장으로 사람들이 과연 수천만 원 정도 안 쓸까? 아니, 기꺼이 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. 결국 미래에는 사람들이 바이오에 막대한 돈을 사용하게 될 거야. 이렇게 주식은 엄청나게 올랐을 때 사는 게 아니라 단기적인 악재로 인해 기업의 주가가 많이 빠져있을 때 우량하고 미래에 유망한 먹거리 산업에 분할 매수하면서 장기 투자하면 돈은 벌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. 삼촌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자주 알려줄 테니 경제삼촌 구독하고 하루라도 빨리 경제 공부해서 다 같이 부자 되자.